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출발부터 끝날 때까지 딱딱딱 팩트를 알려드리는 더팩트티비 박우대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오늘 통영에 어, 대양낚시 한번 왔습니다. 선장님께서 남우여에 어, 뭐 잠시 한 두세 시간만 해도 사이즈 좋은 참돔이 마리수를 나온다고 해서 한번 와봤고요. 어, 선사에 대한 정보는 이쪽에 예, 보시면 되고, 뭐 사실 뭐 고기라는 게 나올지 안 나올지 모릅니다. 뭐 가봐야 알겠지만 어, 잠시 한 두세 시간 어, 남우여 참돔 낚시 예, 오늘 한번 하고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오늘 이 참돔 나온다고 선장님께서 초대를 해주셔서 왔거든요. 근데 제가 또 빈손으로 오기도 좀 그래서 진짜 거짓말 안 못하고 제가 <laughs> 최근에 이 개미집 낙곱새라고 해서 아마 부산에서 굉장히 유명합니다. 다들 아시죠? 이 부산 국제시장에 뭐 오십 년 전통으로 되어 있는데 밀키트가 나와 있는데 제가 이거 집에서 먹었는데 너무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저희 팩트에 이 모르시는 분들한테 뭐 소개도 좀 사실 드리고, 혹시나 뭐 안 드셔보신 분 계시면 한번 드셔보시라고 추천도 좀 드리면서 오늘 어 배에서 예, 먹고 출발을 하려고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조리법도 아주 간단하더라고요. 이 딱 뜯으면 당면이 있거든요. 당면만 미리 좀 꺼내서 물에 좀 불려 놓으셨다가 예, 야채 그리고 이게 소스, 양념, 이게 중요하죠. 야, 이거 양, 그리고 낙지 전부 다 그냥 다 넣고 그냥 불로 예, 익혀만 주시면 됩니다. 아주 초간단한데 너무너무 맛있어서 예, 제가 오늘 이 배에 출발하기 전에 선장님하고 예, 밥을 맛있게 먹고 예, 참돔하러 한번 가보겠습니다. 요거는 개인적으로 진짜 너무 맛있어서 추천드리는 거니까 혹시나 한번 낙곱새 요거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구입하셔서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너무 밀키트가 잘 나와 있더라고요. 저는요 사실 어, 개미집 요 종종 한 번씩 먹으러 갑니다. 직접. 예, 밀키트가 나와 있네요.
구매 링크 주시는 거죠?
뭐 혹시나 구매 링크 뭐 필요하시면은 제가 뭐 첫 번째 뭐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드리겠습니다. 필요하신 분 뭐 구입하셔서 맛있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낙곱새. 선생님 낙곱새 좀 드시죠?
네.
아, 음,
맛, 맛 괜찮아요?
아, 어, 양, 양, 양. 음,
야, 매장에 안 가도 이렇게 먹을 수가 있네.
아니요, 아니요, 요, 요, 아무 데나 앉아 계시면 돼요.
낙곱새 좋아하시는 분은 꼭 한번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습니다. 자, 오늘 통영에서 어, 대양 낚시를 타고 세 시간 짧고 굵게 어, 나무여 어, 참돔 선상낚시 잠시 한번 해보러 왔습니다. 자, 우선은 간단하게 어, 참돔 선상낚시 어, 채비 그리고 장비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자, 로드는 올뉴 신천옹, 예, 요거는 오십삼 엠에이치인데 어, 호수로 따지면은 한 이 점 오 호대, 한 이 호대 이상 정도 어, 되는 허리힘을 발휘하는 로드고요. 자, 릴은 육천 번 브레이크 릴, 원줄은 어, 마루후지 혼 사 호, 어, 목줄도 어, 마루후지 프로 목줄 사 호, 사 호에 사 호입니다. 이렇게 사용을 하고, 채비는 지금 마이너스 비 쿠션 하나에 어, 비봉돌 하나 달아서 우선 해보고요. 조류에 따라서 뭐 더 봉돌을 달든지 쿠션을 더 뭐 조류가 세면 무거운 걸로 바꾸든지, 자, 요렇게 해서 낚시를 해볼 건데, 바늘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참돔 바늘 어, 십일 호, 예, 요렇게 해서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해 볼게요.
야, 뒤쪽에.
반유동에서 더 잘 오네요.
야, 참돔.
이쁘네, 역시.
준수한 사이즈 참돔 한번 올라왔습니다.
왜 내 채비에는 안 물지? 어.
자, 보인다.
와, 크다.
육십, 오십, 오우, 자연산.
요, 좋다.
나이스!
야, 선장님 말씀이 딱 맞네.
조류가 살짝 죽으니까 고기가 딱 오네. 손맛 좀 어떻습니까?
아, 묵직했습니다.
<laughs> 이분 낚시 상당히 잘하시네요. 근데 반유동에서 제가 이 전유동 채비 설명 실컷 다 했는데 고기는 지금 반유동에서 다 나오네요.
야,
아, 이, 이쪽은 약간 이 조법이 먹히는 것 같아가지고.
예. 아, 그래요. 사실 낚시에 정답은 없다, 그죠? 반유동에서 지금 입질이 더 많이 들어오는 것 같네요.
일단은 고기는 확인이 됐습니다. 그죠?
그렇네요. 채비를 좀 무겁게 바꿔야 되겠다.
발 앞에서, 그죠?
음, 거의 다 지금 발밑에서 다 나오네요. 이게 또 밑밥도 지금 십 미터에서 이제 이 지금 이 밑밥을 투여를 하다 보니까 고기들이 가까이서 다 붙어 다 나오네요, 보니까.
어우, 냄새야. 왔다. 왔어, 왔어, 왔어.
먹어 먹어 먹어. 별로 안 큰 것 같은데 이거는. 상사리 상사리 상사리.
우와. 제가 사실 이 참돔 낚시를 이때까지 이 선상에서 작게 한 건 아닌데 흘림으로, 전유동 흘림으로 계속해서 잡았었거든요. 근데 오늘 와서 보니까 전부 다 반유동으로 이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 다들 잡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막대치 지금 이 호 반유동으로 바로 교체를 했는데 사이즈는 작지만 일단 한 마리 바로 올라오네요. 이거는 호로록이 아니고 반유동이 맞네. 반유동이. 오늘 옆에 이분 저보다 방송에 더 많이 나오겠는데요. 낚시는 무조건 잘하는 사람한테 배워야 됩니다. 참돔 냄새, 참돔 냄새. 야, 이 반유동은 뭐 더 빠르네. 반유동이 더 빨라. 야, 참돔은 사실 이 반유동으로 해본 적이 거의 없는데 참돔이 반유동에서 더 잘 올라오네. 조류가 미약하니까 반유동도 잘 되네요. 바닥 딱 수심 주고. 이것도 뭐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이런 거는 입질이 시원시원하니까 마리수 재미가 있죠. 참돔이.
야, 연타로 물어버리네.
그렇네요. 한 마리 또 바로 올라옵니다. 입질도 뭐 시원하게 막대치 쭉 내려가네요. 그러게 지금 없다. 지금 또 빠졌다. 지금 아마 밑밥 들어가고 나면 좀 이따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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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왔다 왔다. 갑자기 또 입질이 엄청 얕게 오네. 와, 이건 또 막대치 아주 시원하게 안 가져가고 살짝 내려가네. 예민한 고기네 이거는 또. 와,
참돔, 참돔.
참돔이네 참돔. 감성돔 아니고 입질이 좀 얕네요. 요거는 또. 이야, 이 녀석은 또 입질을 아주 또 얕게 했습니다. 막대치 끝을 아주 조금 물었다 놨다 물었다 놨다 하다가 예, 조금 삭 하고 내려갔는데 이거는 좀 입질을 아주 얕게 한 자연산 참돔이 이쁘죠.
어, 축하합니다.
어, 이 호 막대치 반유동으로 교체를 하고 바로 예, 두 마리가 연타로 올라왔고요. 어, 역시 낚시는 정석이 없는 것 같습니다. 이 참돔이다 보니까 확실하게 감성돔보다는 어, 입질이 좀 시원하게 들어오는 편이에요. 저 이 호 막대치도 시원하게 쭉 하고 내려가는 예, 그런 시원한 입질로 예, 보여집니다.
자, 왔다. 이야, 이거 말하자마자 이 찌 들어감과, 예, 바로 한 마리 시원하게 찌 쭉 하고 내려갔네요. 오,
낚싯대 좀 치워줘.
확실히 참돔은 손맛도 좋고, 예, 찌맛도 좋습니다. 찌 시원하게 뭐 쫙 하고 끌고 내려가 버리니까. 아, 자, 그래도 지금 제가 요 오늘 지금 세 마리 정도 낚았는데 요거까지 하면 네 마리째네요. 네 마리 치고는 사이즈가 그래도 지금 올라온 것 중에서는 제가 낚은 것 중에서는 제일 큰 것 같아요. 자, 자, 어우. 찌 시원하게, 찌 시원하게 들어간 거 나왔습니까?
일단 쑥 들어가는 게 보이네. 네네, 나왔습니다.
아, 역시 자연산 미녀, 바다의 참돔. 확실히 자연산이 이쁘긴 이쁘다, 그죠? 와우, 사이즈 좋은 거 한 마리 나왔네요.
이야, 오.
우와, 아이고, 손맛 축하드립니다.
야, 오늘 거 중에 제일 큰 거 아닌가 싶기도 한데.
아, 저도 이런 걸 지금 한 마리 좀 낚아서 이 보여드려야 되는데.
이야, 입안에 크릴을 막 물고 있다.
와, 손맛 좋죠?
이야,
네, 아우, 팔 아파, 팔 아파요.
아우, <laughs> 축하드립니다.
이야, 크다.
감사합니다.
오, 야, 오늘 빅원입니다.
자, 오늘 오후에 잠시 나와서 배에서 맛있는 낙곱새 해먹고, 어, 참돔 나무에 잠시 나와서 한 세 시간 정도, 세 시간 반 정도 낚시를 했는데, 오늘 뭐 전체적으로는 조과가 뭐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어, 제, 저는 큰 사이즈는 뭐 낚지 못했지만 뭐 중치급 참돔 마리수 손맛 많이 봤고요. 자세한 거는 제가 나가서 예, 뭐 조감을 보여드리고, 예, 저 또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오랜만에 참돔 후루룩은 아니고, 예, 오늘은 참돔 좀 반유동 낚시를 해봤는데 뭐 요것도 찌 쏙쏙 들어가니까 재밌네요. 자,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